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실TV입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도 지금 캠핑카가 야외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네요. 예, speed limit, 90km 제한이 있네요. 이렇게 했는데 좀 특이한 거는 제가 뭐 요즘에 뭐 저도 캠핑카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많이 보고 있지만, 이건 뭐 그렇게 뭐 큰 저기, 길이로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네요. 어쨌든 용달차를 변경시켜 가지고 1톤 차에. 좀 특이한 점은 요겁니다. 요거 지금 요 캠핑카 탑 올렸죠? 탑 높이로는 한 1800 넘어가겠네요. 예. 지금 이 지반부터 원래 그 높이가 1950 정도 될 겁니다. 근데 지금 그거보다 더 높으니까 약 이 정도면 한 약 높이가 저기 한 50cm 정도 된다고 쳤을 때 2m 50 정도 되겠네요. 이 탑 자체가 택배 차량 높이도 이런 게 나오거든요. 1800, 이 탑 자체가 택배 차량으로서 높은 거는 1800, 2m짜리가 또 있더라고요. 이걸 봤을 때는 지금 이 탑만 봤을 때 뭐 2m 30 정도 되겠네요. 어쨌든 사람이 사는 그런 공간이니까. 예. 저 안에 어찌 보면 2층 침대도 있을 겁니다. 예. 이런 건데 이거 뭐 아주 뭐 되게 많이 꾸민 그런 캠핑카 같지는 않고요. 예, 어쨌든 뭐 노멀한 정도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아주 크지도 않고. 예. 이거 어쨌든 간에 지금 보니까 이거 번호판을, 여기 보니까 두 개가 되어 있네요. 저 신기합니다. 이렇게 번호판을 좀 찌그러뜨려도 되는 것처럼 보이고, 이거 뭐 사고로 찌그러진 게 아니라 본인이 찌그러뜨린 것 같아요. 그 밑에도 여기 그 탑에도 달고 아래층에는 원래 있는 거고, 예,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특이한데, 예. 예, 카메라도 달려 있고요. 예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보니까 1톤 차 이렇게 바뀐데도 튜닝을 하셨네요. 휠을. 예. 1톤 용달차인데도 이제 휠을 저렇게 튜닝을 하니까 이제 이쁘네요. 예. 여기는 뭔지 모르겠어요. 뭐 배수구인가요? 이거 뭐 환기시키는 그런지 모르겠는데, 좀 특이합니다. 예. 어쨌든 이 차주님의 그런 독특한 게 있어 보이는데, 여기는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뭐죠? 뭐 어떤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한 번도 캠핑카 타보진 않아 가지고. 하여간 저희 로망인 캠핑카, 보는 걸로만으로도 어쨌든 계속 연습을 해야겠죠. 곧 제가 이제 캠핑카를 구입해서 타게 될 날이, 그런 날이 곧 오겠죠. 예. 그런 생각을 항상 하면서 직장생활 하고 있습니다. 이 지긋지긋한 직장생활을 언제 그만둘 수 있을까? 제가 지금 45이니까 앞으로 15년 남은 것 같습니다. 그때 이후에는 진짜 이런 캠핑카를 하나 사가지고 여행을 다니고 싶습니다.
근데 이제 그다지 그렇게 뭐 차주님이 그렇게 많이 투자를 안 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멋은 없네요, 사실. 그냥 이제 이렇게 좀 뭐 화려하고 그런 거 같지는 않은데 그냥 기능면으로 다 이렇게 갖춰진 것 같습니다. 예, 앞에 바퀴도 튜닝을 살짝 하셨고요. 예. 딱 봤을 때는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캠핑카인지 정확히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옆 측면을 보니까 아, 캠핑카였구나 싶더라고요. 이 세상은 요 정도 높이 정도가 있고, 예. 당연히 지하에는 주차가 안 되겠죠. 예. 지상 주차장에만 이렇게 있는 건데, 그냥 노멀한 사이즈, 노멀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뭐 가격이면 뭐 원래 정상 가격이 한 2300 잡아야 되겠죠. 요즘 나오는 거 차를 보니까 2300 정도 하더라고요. 예. 차 기본값이. 근데 이제 저거 뒤에 저 탑을 올리다 보면 저게 한 뭐 1000만 원 정도 하겠죠. 예, 그러니까 한 3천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하여튼 저같이 캠핑카 로망이신 분들은 뭐 이렇게 뭐 당장 살 여유가 없으시다면 이렇게 많이 봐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셔가지고, 이게 응용하셔가지고 나중에 진짜 자기 여유가 있으시거나 뭐 모든 일이 다 끝내시고 났을 때 그런 캠핑카를 구입하셔가지고 로망인 캠핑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그게 또 목표이다 보니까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예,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